THERP. 앞으로 요게 아주 많이 등장을 하자. 출제 유형 지문에 요 세 개가 나오고, 특히 지문에 잘 나오는 게 FMEA. 요게 지문에 잘 나와 있어요. 이거 아니에요. 5장 할 때 나오겠지만 실수 확률에 대한 추정 기법에는 FMEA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어떤 거 작업장 바닥에 있는데 여기 막 기름이 터져 있었습니다. 여기 이제 기둥이 있었어요. 바닥에 기름 때문에 사람이 딱 미끄러지면서 기둥에 딱 부딪혔어요. 자, 이럴 경우에 기인물은 기름이 됩니다. 기름 때문에 이렇게 넘어졌으니까. 그다음에 가해물은 여기에 이제 사람 머리를 갖다 부딪혔다. 가해물은 기둥이 되는 거죠. 기둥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분석을. 인간 행동 관계 요소 레빈, 이것도 안전관리론 할 때 한번 나왔었죠. 이게 중복되는 게 잠깐 나오는 것은 안전관리론과 또 인간공학이 연계성이 있는 내용. 인간공학에 나오는 내용이 기계위험 방지 기술에 나오기도 하고, 안전관리론 할 때 내가 아주 강조를 많이 했었는데 다시 한번 볼까요?